이번 작전의 성공이 우리를 승리로 이끌 거야. 시간이 얼마 없다. 서둘러야 해. 계승자, 드디어 희망찬 소식을 갖고 왔다지. 그래, 지금 철의 심장은 어디 있나? 뭐? 내가 제레미에게 철의 심장 회수를 명령했다고? 난 그런 적이 없는데. 착오가 있었던 것 아닌가? 넬, 네가 지시했나?
파견돼 있을 땐
공식 채널에서 그렇게 말한 바 없습니다.
지금은 알비온에서 사람들과 지낼 수 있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비공식으로도 연락할 일조차 없습니다. 뭔가 이상한데요? 설마
넬, 당장 제레미를 호출해.
연결이 불가능합니다. 제레미의 에이씨브가 꺼졌습니다. 알비온에도 출입 기록이 없어요.
그럴 리가. 제레미가 비록 엇나가긴 했어도 계승자다. 벌거스를 죽도록 미워하고 인류를 위해 싸웠던 계승자란 말이야.
알파, 우선 안내자를 통해 제레미의 아르케와 철의 심장 흔적을 찾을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대응할 수 있는 계승자는 안내자에게 도움을 요청 부탁드립니다. 참모부는 제레미의 마지막 위치를 파악하고 추격작전을 준비하십시오.
이번 작전의 성공이 우리를 승리로 이끌 거야.
어? 아, 저를 찾으신 거였나요? 바쁘긴 한데 당신을 위해서라면 시간을 내어줄게요.
음. 계승자, 제레미에 대해선 이야기를 들었지만 먼저 할 이야기가 있어요. 두 번째 철의 심장 에너지와 접촉하면서 내 시스템에 새로운 기능이 복원됐어요. 이건 보이드 에너지 감각력을 증폭시키는 알고리즘. 철의 심장에 이끌린 거신들을 조기에 경보하기 위한 시스템이에요.
하지만 동기화되지 않은 제레미의 아르케를 통해 전달된 탓인지 내 오에스가 이 기능을 거부하고 있어요. 지금도 계속 경보가 울리고 있어서 기능을 중단시키고 시스템을 조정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계승자, 분명 지금 잉그리스를 향해 다가오고 있는 거신이 있을 거예요. 내 감각력 증폭 알고리즘을 세네카에게 전달해줘요. 그 거신을 요격하고 내 시스템을 조정할 수 있다면 제레미와 철의 심장을 찾을 수 있어요. 부디 날 도와줘요, 계승자.
음, 어쩔 수 없군요. 안내자에게 필요한 것을 먼저 진행하십시오. 알파의 말처럼 안내자에게만 의존할 수는 없습니다. 사령부에서도 최대한 제레미의 마지막 위치를 파악하고 추격작전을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보이드는 극도로 비논리적인 시공간입니다. 준비는 다 되셨습니까? 계승자, 이건 보이드와 관련된 코드가 아닙니까? 바로 적용할 수 있을 만큼 정교한 알고리즘이군요. 정말 대단합니다. 이것이 계승자들이 말했던 안내자의 힘이로군요. 하지만 감탄할 시간이 없을 것 같습니다. 증폭된 감각력으로 계산한 결과 강력한 거신 엑시큐셔너가 잉그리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계승자 훈련을 했을 테니 잘 아실 테죠. 엑시큐셔너가 휘두르는 칼은 민감한 전도체입니다. 스스로 전력을 공급하도록 내버려두면 보이드 체류 시간도 지연되어 요격에 실패할 가능성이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합니다. 계승자, 지금 바로 요격을 부탁합니다.
넌 도망 못 가.
멈춰라! 전부 얼려두지.
쉴드를 재충전해야 해.